여러분, 이 그립 보셨나요? 이 그립, 이 그립 제가 페이퍼블레이드 일 레전더리에서 다음날에 올린다고 했는데 지금 올릴 겁니다. 접어서. 자, 어쨌든 이 팽이 이름은 심플 블리자드고요. 일단은 먼저 그립 접어보겠습니다. 팽이 접는 거 아닙니다. 그립 접는 겁니다. 이 그립을 접는 거예요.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줍니다. 자, 그립의 이름은 가시그립입니다. 음, 음. 왜냐면 이게 가시? 그래서 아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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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다음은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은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해줍니다. 여기서 에이포 생길 때까지 팽이 접을 겁니다. 실제로. 자, 여기서 중요합니다. 여기서 두 겹을 한꺼번에 펴가지고 여기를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. 음, 그 다음은 여기를 선대로 오므려 접어줍니다.
음, 그냥 밑에 근데 똑같이 되면 그 다음에 손잡이 모양으로 오므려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까지 해주면 심플 블리자드의 그립이 완성됩니다. 앞으로도 창작할 때 이 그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다음 시간에는 소프트베리를 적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